정말 그 사람이 싫은 걸까요? 아니면 나 자신을 마주하기 두려운 걸까요? 오늘은 불편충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불편충이라는 단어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누가 뭐만 하면 꼭 나타나서 난 불편한데 하고 댓글을 남기는 사람들. 하지만 단순히 예민한 사람으로 치부하기엔 생각보다 흔하죠. 이런 사람들은 왜 그렇게 쉽게 불편해질까요? 남이 조금만 다르면, 조금만 잘 나가면 왜 견디지 못하는 걸까요? 그 심리엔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타인의 다름은 나의 부족함을 드러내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 자체가 싫다기보단 그 사람을 보면서 나 자신이 작아지는 기분이 드는 겁니다. 그래서 무의식적으로 방어합니다. 쟤는 저렇게 해봤자 결국 별거 없을걸. 그냥 이미지 관리하는 거지. 이렇게 말하면서 그 사람을 깎아내리고 동시에 나를 지킵니다. BTS RM이 UN에서 영어 연설을 했을 때 보셨나요? 잘난 척하네 라는 말부터 발음이 뭐가 어때까지 너무 잘해도 불편하고 못하면 무식하다고 욕먹는 세상. 그 사람의 진짜 모습보다 내가 느낀 감정이 앞서 나오는 겁니다. e스포츠의 전설, 프로게이머 페이커 선수의 영상 댓글도 마찬가지입니다. 프로게이머로서 대한민국이라는 나라를 전 세계에 알리는데 큰 기여를 한 페이커. 누군가는 그저 게임이라고 치부할 수 있지만 자신이 좋아하고 잘하는 일을 통해 최고의 자리에 오른 그는 프로게이머라는 수명이 짧은 직업에서도 무려 12년 넘게 최상위 폼을 유지하고 있는 살아있는 전설입니다. 하지만 페이커 선수의 경기 영상에 달리는 댓글을 보면 치가 떨립니다. 단지 선수 입장만 하고 있는 장면인데도 페이커 선수를 향한 비하와 조롱이 가득한 댓글들이 줄줄이 달려 있었습니다. 어느 분야든 인간이 도달할 수 있는 경이로운 정점에 오른 사람, 그리고 여전히 그 자리를 지키며 기록을 써내려가고 있는 사람에게 그저 장난으로 비난과 조롱을 쏟아붓는 현실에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사람에게 아무렇지 않게 비하와 조롱을 일삼는 일부 누리꾼들은 그 행동을 그냥 장난, 그냥 쓰는 말이라고 넘깁니다. 정작 자기는 현실에서 친구가 장난으로 욕하고 비하하면 얼굴 시뻘개져서 이악 물고 발악하면서 이런 행동하는 걸 생각하면 참 같잖고 역겹습니다. 비슷한 예로 손흥민 선수도 있습니다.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에서 아시아인 최초로 득점왕을 차지하고 수많은 인종차별을 이겨낸 그. 하지만 한국 커뮤니티엔 그를 조롱하는 글이 넘쳐납니다. 일찍 퇴근하면 눈치 없네. 다이어트에 성공하면 굶었겠지 뭐. 책 읽는다 하면 컨셉 잡네. 사람들이 이런 비난에 쉽게 동참하는 이유 중 하나는 군중심리입니다. 처음엔 그저 하나의 비난 댓글이었지만 누군가가 나도 그렇게 생각했어 라는 공감을 하기 시작하면 타당성을 제기하면서 합리화하기 시작합니다. 이런 불편충들은 이런 영상을 보고도 자기가 불편충이라는 걸 인정하지 않습니다. 자신이 했던 말을 아닌데, 난 악플 안 달았는데, 그냥 내 생각 말한 건데 별걸 다 불편충이라고 하네 라는 식으로 합리화를 합니다. 직접적으로 욕설을 쓰지 않았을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비꼬고 깎아내리고 조금의 흠이라도 찾으려고 노력하는 말투가 아니었을까요? 그런 심리가 조금도 없었을까요? 왜 그걸 인정하지 않을까요? 그걸 인정하는 순간 당신이 나쁜 사람이 되거든요. 그리고 아무도 자신이 찌질하다는 걸 받아들이고 싶어하지 않으니까요. 지금도 이 영상을 보면서 뭐야, 오버하네 하는 사람 바로 당신 말하는 겁니다. 영상은 틀고 있지만 속으로는 계속 자기 합리화하고 있을 겁니다. 난 그런 의도로 말한 게 아닌데 이건 너무 일반하잖아. 그렇게 합리화하고 있는 그 순간 이미 당신은 비판할 자격이라는 마스크를 쓰고 타인을 평가하고 있는 게 아닐까요?
불편한 감정은 누구나 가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 감정을 해소하는 방식입니다. 페이커나 손흥민 같은 사람조차 말 한마디, 표정 하나, 성적 하나로 공격받는 시대에 당신이 감히 그 사람들을 조롱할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나요? 그들이 대단한 건 실력이 아니라 당신 같은 수천, 수만의 화살 속에서도 무너지지 않고 계속 앞으로 나아가기 때문입니다. 그런 사람을 향해 키보드나 두드리고 있는 당신이 지금 웃기지 않습니까? 그 찌그러진 자존심 하나 위태롭게 지키자고 타인의 인생을 평가할 자격이 있을까요? 그래서 이 영상의 목적은 단 하나입니다. 당신이 지금 느끼는 이 불편함, 그 감정의 출처를 스스로 들여다보라는 것. 나는 왜 이 영상을 보고 기분이 나쁘지? 왜 이런 내용이 나한테 공격처럼 느껴질까? 그 질문 앞에서 당신이 할 수 있는 건 단 두 가지입니다. 하나, 눈 돌리고 부정하며 평소처럼 패배자 밑바닥 인생 살아가기. 둘, 자신을 인정하고 마주보며 스스로 단단해지기. 내 감정은 내가 만든 것입니다. 그 감정을 남 탓으로 돌리고 익명 뒤에 숨어서 도망치고 그러면서도 스스로를 솔직한 사람, 정의로운 사람, 영향력 있는 사람이라 착각하는 순간 당신은 패배자입니다. 남에게 상처를 주고 있는 사람은 사실 제일 먼저 자신에게 상처 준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만 자기 자신에게도 상처 주는 걸 멈춰야 할 겁니다. 비난과 조롱으로 채운 시간은 결국 당신의 삶만 텅 비우고 맙니다. 당신은 오늘 누구를 불편해했나요? 그리고 그 불편함은 정말 그 사람 때문이었을까요? 아니면 당신 안에 무너진 자존감 때문이었을까요? 많은 사람들은 그런 당신의 비난에도 묵묵히 걸어갑니다. 왜냐면 그들은 알거든요. 말 많은 사람보다 말없이 버티는 사람이 더 대단하다는 걸.